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인류 최초로 나를 벗은 사람이다. 백 세에 낳은 독자 이삭까지 번제로 드리며 나를 부인했다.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다는 말은 의지가 굳세다, 신념이 강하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물론 믿음이 좋으면 이런 결과가 따라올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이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 좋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자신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것입니다. 자신을 내려놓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여러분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오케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을 때에 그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서 믿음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또 아브라함은요, 자식이 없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난임 가정이에요. 요즘이야 의학이 발달해서 난임을 치료합니다. 많이 발달이 됐지요. 그러나 예전 같은 경우는 자녀가 없는 사람은 방법이 없었습니다. 아브라함 시대에 결혼 적령기가 약 삼십 세 전후였답니다. 그렇게 계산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나이가 칠십오 세였으니까 거의 사십오 년간을 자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정은 확실하게 자녀를 낳을 수 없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그런 일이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을 네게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사십오 년이나 자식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을 아멘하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아, 되지 못하는 일인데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그는 아멘으로 응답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나를 버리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나를 버리고 부인하는 것, 이거는 아무 생각 없이 생각을 비운다 이런 게 아니에요. 내 생각, 내 뜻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게 나를 버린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라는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아주 유명한 믿음의 고백이죠. 이 고백은 사도 바울이 내가 십자가에 죽었다는 겁니다. 내가 십자가에 죽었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산다. 이게 아니에요. 내 생각, 내 갈망, 내 판단, 이것 대신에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갈망, 예수님의 뜻을 내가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게 바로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신앙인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일날 성경 옆에 끼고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게 신앙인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생각과 뜻, 말씀 내가 품고 그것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믿음 있는 사람이고 신앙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이렇습니다. 내 것을 붙잡고는 결코 은혜를 끼칠 수가 없어요. 내가 받은 은혜를 이방에 전하기 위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내 것만 추구하다가 결국은 그들이 망했습니다. 잘못된 선민 사상이죠. 자기들은 선민이라고 우월하지 않는, 그리고 믿지 않는 이방인들을 개처럼 취급하지 않습니까? 자기들만이 잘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과 자신을 분리하고 나눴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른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는데 이들은 자기들만 생각하다가 이방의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생각지 않고 그리고 자기들만 추구하다가 결국은 아무것도 되지 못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것은 그들을 선민 삼아 열방을 축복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지만은 이들은 그 하나님의 계획과는 상관없이 자기들만 생각하며 살아왔던 겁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을 보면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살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로 시작하여 이들을 출애굽시켰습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너온 뒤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하나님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려고 만민 중에서 이들을 불러내셨습니다. 제사장이 뭡니까? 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과 백성의 중간에 사이를 잇는 존재가 바로 제사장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알리는 것이 바로 제사장의 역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이들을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선민이라고 자랑하고 의시되고 자기들만 잘났다고 하라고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를 너희들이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온 열방 가운데 너희들이 전하는 그런 나라를 내가 너희들을 쓰려고 부르셨다는 거죠. 이를 감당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들만 잘났다 하다가 결국은 버림받는 일들을 겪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잘 알아야 합니다. 은혜의 전파자로, 은혜의 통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것이지요. 오늘 말씀 읽은 가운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먹고 마시는 건 내가 덤으로 너희에게 다 주겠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뭘 구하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의 의, 하나님의 의, 이거는 영어로 righteousness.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여러분, 이것은 옳다는 뜻인데 도덕적으로 옳고 그름, 이걸 따지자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권선징악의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너희가 따라 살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너희가 따라 살아갈 때에, 이것을 구할 때에 내가 이 모든 것, 이들은 지금 먹고 마시는 것을 걱정하고 있었는데 너희에게 더해주겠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따라갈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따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쉽게 말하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은혜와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받은 은혜와 복을 나보다 낮은 곳으로, 나보다 가난하고 어려운 이들, 이들에게 여러분 물같이 흘려보내라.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너희는 흘려보내는 자로 살아야 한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그럼 먼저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복을 우리가 먼저 받습니까? 예, 먼저 나를 비워야 합니다. 비워야 채울 자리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릇에 모래가 가득 담겨 있다면 거기에 쌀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모래를 비워내야 쌀을 담을 공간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마찬가지로 내가 비워져야 합니다. 그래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채우십니다. 나를 내려놓고 나를 비워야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서 이 은혜를 또 다른 이들에게 베풀며 나누고 섬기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럼 나를 비운다는 게 뭡니까? 내 생각을 비운다는 게 아닙니다. 무념무상을 만든다는 게 아닙니다. 나를 비운다는 것은 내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내 생각 내려놓고 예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비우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무념무상이 아니라 여러분, 내 것 빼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교의 공, 명상 그런 게 아닙니다.
내 것 비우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울 때에 여러분, 그것이 바로 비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의 은혜로 채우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사람들을 섬기고 나누며 베풀 수 있는 힘과 여력들이 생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풍성한 인생입니다. 갈릴리 호수 들어보셨지요? 예, 이스라엘 땅에 있는 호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사해가 있습니다. 죽은 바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무언지를 깨달으라고 실물 교육으로 갈릴리 호수와 사해를 거기 주셨어요. 이거 보고 배우라는 겁니다. 이것은 정말로 특별한 시청각 교육 자료입니다. 갈릴리 호수 위에는요, 헐몬산이 있습니다. 이 산은 높아요. 그래서 눈이 있어요. 근데 그 눈이 녹아요. 그래서 맑은 물이 흘러서 해발 약 이 미터가 되는 곳에 있는 레이크 홀레, 그곳에 전부 이 물이 모입니다. 그래서 이 레이크 홀레의 물이 해저 이백십이 미터 밑으로 푹 커져 있는 그 갈릴리 호수로 그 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펑펑 쏟아집니다. 그래서 이백 미터가 넘는 낙차 때문에 이 물이 흐르는데 속도가 굉장합니다. 이렇게 맑은 물을 받은 이후에 이 갈릴리 호수는 하루 약 육십만 톤의 물을 또 밑으로 흘려보냅니다. 여러분, 이처럼 맑은 생수를 받아 이것을 밑으로 흘러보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아래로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것. 이게 바로 갈릴리 호수의 모습입니다. 자, 갈릴리 호수는 맑은 물을 받아서 밑으로 흘러보내기도 하지만 동시에 밑바닥에서 샘이 솟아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은혜의 샘이 솟아납니다. 말씀으로 내 안에 있는 생각들을, 악한 것들을 쓸어보내고 기도를 통해서 내가 이 생각들을 바꿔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럼 내 마음에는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고 용기가 생기고 평안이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은혜의 샘이 솟아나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이 새로워질 때에 이 생명수를 아래로 흘러보내면 우리 주위를 아름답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이 아름다워지고 우리의 공동체가 아름다워지고 우리의 교회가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갈릴리 호수 주변이 아름다운 이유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 그 호수에서 맑은 물이 계속 공급되니 주위에는 아름다운 나무들과 꽃들이 만발하게 되는 것이지. 반면 사해는 뭡니까? 사해는 죽은 바다라는 뜻입니다. 사해는 생명을, 생명수를 아름다운 갈릴리 호수에서의 물을 받기만 합니다. 그리고요, 내주질 않아요. 주질 않아요. 그래서 사해는 죽은 바다가 되는 겁니다. 티비 한 번씩 보면 거기 사람들이 가잖아요. 둥둥 떠 있어요. 염도가 높아가지고 물이. 거기는 생물이 살지 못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부흥회니 기도회니 사경회니 쫓아다니면서 그냥 받기만 하면요, 여러분 그건 죽은 것입니다. 여전히 그 마음에 이기심과 자기 자랑이 가득한 사람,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들을 흘러보내지 못하면 여러분 물이 썩는 거죠. 우리는 흘러보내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이웃에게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어 열지 않는데 어떻게 그 사람 주변이 아름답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시험 받으신 곳, 다윗이 도망다녔던 그 유다 광야는요, 바로 옆에 사해가 있습니다. 은혜를 받아서, 축복을 받아서 나누지 않고 혼자 자신만의 것으로 붙들고 있으면 바로 우리 옆에 광야와 사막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나로 말미암아 기와요초 만발한 아름다운 푸르고 멋진 숲과 화초가, 꽃들이 만발한 그런 주위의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는가? 아니면 나로 말미암아 혹시 사막과 광야가 펼쳐지고 있지는 않는가? 오늘 나로 말미암아 나를 통해서 여러분 주위가 아름답게 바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릴 적에 저는 그런 분들을 봤습니다. 정말 기도를 많이 해요. 새벽 기도를 늘 안 빠지고 가요. 그래서 가장 늦게까지 기도합니다. 그런데 고집이 세요. 자기 뜻대로만 하려고 해요. 재물도 모으고 나름 자식들도 좋은 직장 다니고 잘 살아요. 근데 그 사람은요, 존경받지를 못해요. 교회에서도 본인이 대장입니다. 교역자 마음대로 부르려고 해요. 여러분, 그 문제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 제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우리 교회 다니면서 그런 분들을 봤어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완벽해야지 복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흠이 많아요. 약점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분의 마음은요, 조금이라도 복을 주실 만한 끄트머리, 구실만 생기면 그것 잡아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는 분이에요. 그래서 재물을 주시기도 하고 건강을 주시기도 하고 뭔가 일들이 풀어지는 그런 복을 하나님은요, 어떻게든지 주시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복을 주셨어요. 받기는 받았어요. 그러나 그 사람은요, 여전히 이기적이에요. 욕심도 있어요. 교만도 해요. 근데 복은 또 받아요. 우리는 그런 걸 봅니다. 그런 걸 보면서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완벽해야 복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조금이라도 뭔가 빌미가 있으면 어떻게든지 그 빌미 삼아서 우리를 축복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사람을 보면서 아유, 어찌 사람이 저렇냐, 나는 저렇게 안 살아야지 하면서 그분의 잘못된 점을 안 따라해야 되는데, 그렇죠. 또 예, 안 따라 하려고 그러죠. 그렇게 안 살려고 그래요. 근데 또 그런 사람들이 열심히 기도하니까 또 아이고, 기도하면 뭐하노? 사람이 저런데. 그래서 기도에 대한 회의론자가 돼요. 그 자기도 기도 안 해. 기도해봤자 다 헛거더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잘못 반응하는 거죠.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들의 행실은 본받지 말되 그들이 하는 말들은 따라라 그랬어요. 바른 말을 했지요. 우리는 잘못된 것은 따라하지 말고 올바른 것은 배워나가는 지혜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혹시 여러분 주위에 그런 분이 있다고 여러분 판단하고 너무 정죄하지 마십시오. 그분은 하나님이 판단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분 사이에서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책임을 물으실 겁니다. 나보다 더 하나님이 그분의 잘잘못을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분을 속속들이 더 알고 계십니다. 그걸로 인해서 시험 들거나 신앙의 회의를 갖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가 각자가 하나님 앞에 서기를 훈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에 열심을 내셔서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의 축복하실 끈덕지가 생기면 그것 통해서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시려는 겁니다. 완벽해야지, 완전해져야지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우심과 자비로우심을 찬양하고 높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의 사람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축복하시고 주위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라고 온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부르셨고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신앙의 바른 자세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위를 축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먼저 은혜 주시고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내 생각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생각을 내 마음에 채우고 그거 붙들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귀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셔서 세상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인들이 그래서 다 축복의 통로들입니다. 다 귀한 사람들이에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삶 속에서 먹고 사는 문제로 걱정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여 주시는 그 넉넉함 속에서 여러분을 통해서 누군가 살아나고 도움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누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 삶의 방향을 우리는 정해야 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고 또한 이 사랑과 은혜를 사람들에게 전하는 인생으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우리의 삶의 모든 먹고 마시는 것 또 풍성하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 하늘나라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결핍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내 삶 속에 임할 때에 우리는 또 마음의 부유의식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섬기며 사랑하고 공급하고 나누며 주는 자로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오늘 내가 살아간 그곳이, 내가 살아있는 그 공간이 조금 더 아름다워지고 좀 더 하나님의 은혜와 통치와 다스림이 있는 복된 자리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